네, 선 모드에 대해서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. 어, 선 모드도 포인트 모드랑 거의 비슷합니다. 여기, 어, 저희가 꼭 loop selection이 아니더라도 엣지 같은 경우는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loop selection이 바로 실행이 되죠. 그래서 Shift 키 누르고 더블 클릭 하시면 이렇게 복수 선택도 가능하고, 얘도 마찬가지로 어, component를 편집할 수 있는 임시의 축이 이렇게 나타나고요. 뭐 단일 엣지를 선택하시면 그 단일 엣지의 정중앙에 이렇게 축이 만들어지게 되죠. 그래서 뭐 이동을 하거나 뭐 스케일을 이런 식으로 좀 조절을 해주는 식으로 저희가 모델링을 다듬어 나갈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포인트 모드랑은 좀 다를 수 있는 점은 어, 저희가 컨트롤 키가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특징이 복제를 한다라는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몇 번 있는데, 이렇게 엣지 모드에서, 선 모드에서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 드래그를 하시면 이렇게 엣지가 이렇게 쭉 이어져 나오면서 음, 그 사이 공간이 면으로 이렇게 돌출이 되는 뭐 그런 식으로 어, 컨트롤 이동 기능이 또 우리가 쓸 수 있는 부분이고요. 그러면 연속해서 뭐 컨트롤 이동, 컨트롤 이동, 컨트롤 이동 할 때마다 축의 위치도 그때그때마다 변하는 걸 볼 수가 있겠죠. 이런 식으로 평면부에서 작업을 하시고 다시 입체view로 가 보시면 뭐 이런 모양이 간단하게 그냥 컨트롤 클릭 드래그만으로도 이제 편집이 돼서 새로운 면 모델을 우리가 만들 수도 있고 어, 회전도 가능합니다. 회전도 가능하고 음, 스케일도 조절할 수가 있다. 어, 포인트 모드랑 거의 비슷하다 정도이고, 좀 특이하게는 이제 엣지 모드에서 저희가 모델링 관점에서 응용할 수 있는 거는 이 polygon의 엣지와 이제 여기서 다루는 NURBS 모델링 관점에서의 spline과는 이제 선이라는 속성은 비슷하지만 처리되는 게 완전 달라요. 폴리곤 덩어리 안에 컴포넌트 단에서 엣지는 그냥 폴리곤 엣지인 것이고, 저희가 NURBS 모델링에 활용할 수 있는 spline이라는 아이는 정말 말 그대로 어, 개별적인 object처럼 취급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어떤 것의 한 부분이 아닌 spline 자체가 그냥 object화 된 거죠. 그래서 spline과 edge는 좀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어, 다루셔야 하는 개념이다 정도로 어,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어떤 기본 볼륨이 있고 그 볼륨을 응용해서 뭔가 아, 이 모양하고 좀 들어맞는 spline을 가지고 싶다라고 하면 그럴 때는 이제 mesh의 컴포넌트 어, 컴포넌트 edge들을 다 선택한 후에 어, 여기에서 이제 mesh에 대한 edge들을 이제 spline화 할 수 있는 또 명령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명령에 대해서도 이제 어떻게 우리가 활용을 하는지 그런 것들을 또 다루게 되는 그런 강좌가 또 준비가 될 거고요. 지금은 어, 이렇게 sphere만 가지고 저희가 기본적인 또 선의 개념에 대해서 그냥 살짝 훑어봤습니다. 음, 선도 뭐 이런 이동, 스케일, 로테이션 위주의 작업이 주가 되고요. 음, 어, 지워내면 또 이 포인트에서 그랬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면 자체가 사라지는 결과를 또 보실 수도 있습니다. 네. 엣지는 설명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